우리가 하나님 없이는요, 우리 절대 옳게 살 수 없어요. 내가 기준과 법이 될 수 없어요. 아멘. 하나님만이 옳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를 맞추고 사는 거예요. 인간의 목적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과의 연합에 있어요. 여러분은 정말 이 짧고 짧은 인생의 길 속에서요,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닮아가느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내게 받아들였는가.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이 땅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분의 영광 앞에 잠잠히 우리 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의 이 생명을 우리도 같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거듭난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내 혼이 변화된 그 성품, 변화된 내 성품이 천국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하늘의 밀알이 심기워 썩어서 죽어야 거기서 새로운 싹이 나고 새로운 열매를 맺으며 천국 백성으로 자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모든 것은 내가 감사로 받아야 돼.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모든 운명이 하나님 손에 있는 줄 여러분이 기도하면 인생의 색깔이 달라져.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다 주었어. 내가 다 이루었다. 여러분 안에 모든 것이 성취되어 있는 걸 알아야 돼. 오늘 여러분의 믿음은요, 하나님 앞에 구걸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우리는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해 주었음을 알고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기 안에 있는 의식부터 바뀌어야 돼요. 오늘 우리는 내 의식 속에 있는 부정들을 뽑아내야 돼요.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고 굽어진 길도 곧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야. 우리 제발 영적으로 기도합시다. 그죠? 구걸하듯이 기도하지 마. 그 소용없어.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 어떻게 돼? 기도하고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해. 감사하면서 기도해. 내가 좀 감사할 조건들, 내 인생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들 얼마나 많아. 그런 거 인정하면서 내 마음이 하나님 바깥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혼이 아니라 영으로, 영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 감사함이 충만해질 때 내 영이 살아나. 그러면 그때 하나님이 영으로 나와 화답할 수 있어. 그때 여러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을 수 있는 거야. 제발 우리 좀 한 시간 기도에 성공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가 달라지고 운명이 달라질 거예요.